아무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 동료 상담이랍시고 동료 상담이랍시고 장애인들 데리고 가서 포장마차에서 소주 마시면서 하는 동료 상담, 소주 마시면서 하는 동료 상담.
국민의힘 이종성 의원님, 장애인 동료 상담은 칠십 년 미국과 팔십 년 일본에서 태동한 장애인 자립생활 운동의 발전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한국 동료 상담의 역사는 어느덧 이십 년에 이르고요. 학술연구정보 서비스에서 검색하면 관련 학위 논문 삼백 건, 발간된 관련 단행본 이백사십삼 건에 이르는 명실상부한 장애인 복지의 한 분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바로 우리들이다. 장애인 동료 상담은 장애로 인해 차별과 억압, 상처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동료 장애인이 대등한 입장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지지받음으로써 장애인 당사자 스스로가 그 문제를 이미 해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국민의힘 이종성 의원님, 장애인 동료 상담을 비하하며 국민들을 속이지 마십시오.